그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배운 게 뭐냐면 급수입니다. 여기 애들이 어려워하는 거 알죠? 그래갖고 내가 지난 시간에 학 진도를 뺀 게 아니고 이항분리랑 유리화하는 거 라인 두 개 보여줬죠. 그죠? 그거 복습을 꼭 했어야지 오늘 따라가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항분리조차도 못해가지고 문제 못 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갖고 급수는 어떻게 표현되냐면은요. 이렇게 표현되죠. 시그마 n은 일부터 시작해갖고 무한대까지 an 이렇게도 표현되는데 어떻게도 표현한다고 했습니까? 이렇게도 표현한다고 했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에스엔 이렇게 하고요. 어떻게도 표현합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시작해갖고 어디까지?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도 표현된다고 했습니다. 물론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땡땡땡도 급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랬을 때 얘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막 하지 말고 제발 뭐부터 검증하라고 그랬습니까? 이력서. 이력서 검증하세요. 이력서 검증하세요. 이력서의 위치 어디야?
일 번.
이제 시그마 오른쪽. 이게 이력서입니다. 됐죠? 이력서 데리고 와. 여기다 뭐 붙여보라고요? L, I, M 이렇게 붙였어요. 그럼 이게 지금 이력서 검증하는 겁니다. 이게 하필이면 몇 나와야 된다고요? 영 나와야지 이력서 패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동의하시는 거 맞지? 그러면 이거 통과하면 드디어 이력서를 패스했기 때문에 뭘 할 수 있습니까? 이 단계? 면접 볼 수 있죠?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이게 뭐라고요? 일 단계 이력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치? 그래가지고 면접 보는 방법 일 번 부분합을 구한다.
누구나.
어, 부분합을 구한다. 에스엔을 구한다. 잘했어요. 에스엔을 구한다. 이 단계 뭐? 거기에 limit를 씌운다. 이게 끝입니다. 이것만 유지해 주시면 문제 푸는데 지장이 있다 없다? 없다. 해갖고 연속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시 몇 번입니까? 공삼 번. 이 다시 공삼 번부터 하는 거는요. 급수 문제가 나왔는데 애들이 많이 틀렸던 문항들 모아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급수 문제 나왔을 때 애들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뭐 했던 거? 틀렸던 문항입니다. 아시겠죠? 봅니다. 시그마 n은 일부터 풀 줄 아는데도 불구하고 틀렸다는 거 말하는 거예요. 루트 뭐라고 쓸 수 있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고 루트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뭐라고 쓰겠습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도 되겠죠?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더 높으니까 얘는 어디로 갑니까? 이력서 검증부터 해봅시다. 다시요. 이력서 검증입니다. 시그마 오른쪽 거 데리고 왔어요. limit 붙였어요. 이거. 근데 분모는 이 차에다 루트 씌운 거고 얘는 일 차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 누가 압도적으로 이기겠습니까? 분모가 압도적으로 이기겠죠? 그러니까 얘 어디로 가겠습니까? 영으로 갑니다. 해보세요. 유리화를 해보셔서 해도 되고 어떻게 해본다든지 간에 어디 나가? 영으로 갑니다. 그러면 드디어 할 만한 가치가 생겼죠.
그쵸? 이게 이력서 통과한 거야. 이게 뭐 한 거라고요? 이력서 통과한 거예요. 이제 무슨 합 구하려고 해야 됩니까? 부분합 구하려고 해야 되죠. 부분합 구할 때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시그마 이걸 n을 뭘로 바꾸고? k로 바꾸고 무한대를 뭘로 바꿔라? n으로 바꿔라. 이렇게 됐고요. 루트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거고요. 루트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됐죠? 이제 여기서 아무 생각이 안 나서 못 푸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뭘로 보여야 될까요? 됐어요. 그걸로 보였으면 끝입니다. 합차, 합차, 합차. 안 보인 사람은 보일 수 있도록 복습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애들이 어려워했습니다. 이게 안 보였다는 거예요. 선생님 뭐요? k는 일부터 n까지 이게 안 보였다는 겁니다. 루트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이 케이 플러스 일, 이 노란색으로 쓴 요 부분이 안 보인 겁니다. 맞습니까? 분모가 루트 루트니까 이거 이거 곱하면 이거잖아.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네?
봐봐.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호준이 꼴? 됐죠? 헉? 무슨 분리?
이항분리.
또 루트 보이면 이거, 이거 루트만 보이면 유리하려는 애들 낚으려는 문제죠. 그죠? 루트만 보면 유리화, 루트만 보면 유리화 이런 애들. 그죠? 뒤에서 뭐 빼? 앞에 거 뺀 것뿐에 뭐만 있으면? 분자만 있으면 잘 봐. 일 아니야. 뒤에서 앞에 거 뺀 것뿐에 분자. 뒤에서 앞에 거 뺀 것뿐에 분자예요. 뒤에서 앞에 거 뺀 것뿐에 분자 똑같잖아. 다시요. 뒤에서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이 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고요. 빼기 앞에 거 빼 몇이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죠. 분의 분자 뭐라고 쓰면 돼? 루트 이 케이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쓴 거야. 뒤에서 앞에 거 뺀 것분의 분자 그대로 썼고요. 그러면 앞에 거 분의 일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다고 내가 말했던 거 알죠? 지금까지 여기가 뭐였습니까? 이항분리였습니다. 이항분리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되게 신기하게 위아래가 뭐 하니까? 같으니까 약분되겠죠? 일로 이렇게 수학수학. 와, 어렵네요 선생님. 어, 맞아. 어려운 겁니다. 그래가지고 얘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얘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루트 뭐라고 쓰면 돼요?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루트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고요. 일부터 뭐 하시면 될까요? 대입 하시면 되겠죠? 일부터 대입할게요. 일분의 일 빼기 일 대입하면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이 대입할게요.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삼분의 일 빼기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오분의 일 더하기 오 대입할게요. 삼 대입할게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루트 오분의 일 빼기 루트 칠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할 건데 왜 땡땡땡 하냐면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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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드디어 얘 뭐 했어요? 전멸했죠. 그건 살고 죽었으니까 여긴 뭐예요? 뒤에선 죽고 살 거예요. 쓸 거예요. 이거 씁니다. 더하기. 얘 쓰면은요, 마지막 n 넣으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요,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루트 이엔 플러스 일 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네. 아, 선생님 에스엔을 드디어 구했습니다. 에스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앞에 거 하나 남았다. 뭐야? 일 빼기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이엔 마이너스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 맞아? 여기까지가 몇 단계? 일 단계. 부분합을 구한다. 이 단계 뭐야? 거기에 limit를 취한다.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뭐라고 쓸 수 있어? 일 빼기 루트분의 일이니까 이거 뭐라고 쓰면 돼요? 얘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니까 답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갖고 얘로 많이 내고요. 어, 어떻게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냥 이렇게 돼요. 로그. 됐죠? 그 다음에 더하기 땡땡땡이 이렇게 있겠죠. 그러니까 끝이 있는 거 없는 거야? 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우선 뭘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 C 그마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
그만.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자 나타낸다. 로그 이에 가로 열고 닫고 똑같죠? 똑같은 데는 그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일 빼기까지는 똑같은 거 맞지? 맞아? 일 빼기까지 똑같을걸? 분의 일도 똑같아. 그지? 분의 일도 똑같아요. 그러면 바뀌는 거 보니까 이것만 바뀌네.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오의 제곱, n 이렇게 되겠지? n 플러스 일의 제곱. n을 뭐로만 바꾸면 됩니까? n으로만 바꾸면 되지, 바보야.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나, 나한테 한 소리예요. 다 됐지? 검산해보세요. 불안하면은 여기다 일 넣어봐. 뭐야? 이의 제곱 맞죠? 이 넣어봐. 삼의 제곱. n 넣어봐. n의 제곱. n 플러스 일의 제곱 맞네. 이렇게 됩니다.
어,
아하. 안 어렵죠? 아직까지? 자, 급수 이력서 검증하겠습니다. 무슨 검증?
이력서.
이력서 검증이에요. 자, 시그마 오른쪽 거 싹 다 데리고 와. 쑥. 로그 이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 뭘 붙였을 때? limit를 붙였을 때 어디로 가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럼 limit를 붙이면 얘 당연히 영으로 갔겠지. 답이 있었으니까. 그럼 어디로 가겠습니까? 영으로 가지. 얘는 로그 이의 일이네. 뭐라고요? 로그 이의 일이죠. 그럼 이거 뭐라고 그래 사람들은? 영이라고 그래요. 진수가 일이면 영. 진수가 일이면 영. 진수가 일이면 영. 진수가 일이면 영.
쌤, 쌤. 근데요,
응?
어, 이 책에는 이 책, 그 선생님,
내가 말했어. 미안. 오타야. 삼의 제곱분의 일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을 지금 해야 또 다시 건드려서 마음 아프게 할래? 어? 이 단계.
아까 못 들었어요.
<laughs> 진짜 열심히 안 들을래?
필기하느라.
면접 보겠습니다. 뭐 한다고요? 면접에 돌입할 거예요. 일. 에스엔을 구한다. 시작합니다. 일. 에스엔을 구한다. 부분합을 구한다.
자, 구하기 갑니다. 시그마 K로 바꾸고 뭘로 바꿔라? N으로 바꿔라. 그 다음에 로그라고 쓰고 K로 바꾸고 N으로 바꿔라. 아니, K로 바꿔라. 뭐라는 거니? K로 바꾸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됐지? 이렇게 바꿨습니다. 됐지? 그래갖고 전 국민이 사랑하는 무슨 분 할 거예요? 통분. 아니죠? 거짓말이었어요. 전 국민이 싫어하는 뭐 할 거예요? 통분합니다. 그럼 K 플러스 일의 제곱 분의 뭐라고 쓸 거냐면은요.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거야. 와, 이거 어렵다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 이거 몇이야? 일. 이거 몇이야? 뒤에 거. 그치? 그러면 위에 거 살짝만 계산해서 써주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케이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거기에 빼기 일이니까 수학 수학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분자. 케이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일이니까 쓱싹 이렇게 돼요. 됐지? 그래갖고 뭘로 묶을 거예요, 내가? 위에 거? 뭘로 묶여? K, 어우, 천재들. 그래갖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로그 이에 뭐라고 쓸 거냐면은요. K 플러스 일에 뭐라고 쓸 거야? 제곱 이라고 쓸 거고요. K로 묶으면은 K 더하기 K, 자, 으쌉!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어려워 괜찮아요? 괜찮죠? 나 이제부터 뭘 넣을 거냐면 일부터 넣을 거야. 일부터 넣을 건데, 야, 이거 진짜 이것도 어려워. 이걸 내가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이라고 해도 되겠습니까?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야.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보기 좋으라고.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뭐라고요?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됐지? 이제부터 일부터 넣을 거야. 잘 보세요. 일 넣으면 로그 이에 일 넣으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넣으면 일, 삼 더하기 뭐 넣으면 돼요? 다음으로 이 넣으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사 라고 쓸 수 있겠죠? 동의하시죠? 삼, 삼, 이, 사. 이걸 삼땡이라고 그래요. 알았죠? 나중에 어른이 돼서 <laughs> 써보세요. 알았죠? 더하기 로그 이에 뭐라고 쓸 수 있어? 나도 할 줄은 몰라요. 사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사 곱하기 사에 뭐라고 쓰면 돼? 삼, 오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치? 더하기 땡땡땡 이렇게 되는 건데 보시면은요, 밑이 똑같으면 밑이 뭐하면? 똑같으면 덧셈은 뭘로 가요? 진수끼리에? 곱셈으로 갑니다. 진수끼리 뭘로 간다고요? 곱셈. 그러니까 말이 이게 급수지 다 로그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또 여기선. 그래갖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삼 곱하기 삼, 삼분의 이, 사 곱하기 사, 사분의 삼, 오 다 점이에요. 곱하기예요. 점 곱하기 곱하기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되게 행복하게 어떤 일이 발생하면은 삼, 삼, 이, 이, 사, 사, 삼, 삼 이렇게 약분돼요.
아, 뭐,
삼, 삼, 이, 이, 사, 어? 어, 뭐, 나한테 그런 거니, 지금? 아, 뭐야, 이런 거야, 지금? 너 꿈꿨니?
아니, 아니, 뭐 이러냐고요.
와, 진짜 깜짝 놀랐네? 땡땡땡 이래가지고 마지막 <laughs> n을 넣으면은, 어, n 플러스 일 곱하기 <laughs> 야, 너무 마음속에 있던 게 너무 튀어나온 거 아니니? n 플러스 이라고 내가 진짜 당황스러운데? 쓱쓱, 쓱쓱, 쓱쓱 이렇게 사라지겠죠? 아, 당황스러운데? 그리고 로그 이에 이분의 일 곱하기 얘 뭐라고 쓰면 돼? 음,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라고 쓰면 돼. 여기까지가 무슨 합? 부분합. 지옥 같죠? 근데 나 계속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손으로 좀 써야 됩니다. 예. 그래갖고 이 단계 거기에 뭐예요? 거기에 limit. 거기에 limit 씌울게요. L, I, M, N이 무한대로 간다. 데리고 와! 틱, 툭 붙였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로그 이에 이분의 일 곱하기 뭐라고 쓸 수 있어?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인데 이거 호준이 잘할 거. 호준 암산해 놓. 아까 전에 짜증낸 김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거 극한값 몇이야?
이거 반, 아, 일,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일이죠. 그러니까 로그 이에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답일 수도 있고요. 로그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돼가지고 앞으로 별똥별 해가지고 마이너스 일 이럴 수도 있고요. 보세요 여러분. 나 취직했다? 나 취직했다. 나 뭐 했다고요? 취직했어요. 나는 과연 이력서를 통과했었을까요? 안 했었을까요?
했겠죠.
했겠죠. 뭐 했으니까? 취직했으니까. 이력서를 통과했다는 건 시그마 오른쪽이 뭡니까? 영으로 갔다는 겁니다. 동의하시는 거 맞죠? 보세요. 급수죠. 급수가 뭐 했습니까? 수렴했죠. 그럼 이걸 뭐 했다고 합니까? 취직했다는 거죠. 얘 뭐 한 겁니까? 취직했다는 거죠. 취직했다는 거죠. 즉 급수 얘가 수렴했으면
차에 있는 건 영.
수렴했으면 뭐는? 이력서 시그마 오른쪽 거죠. 이거 데리고 와. 에이엔에 뭐 붙이면은 limit 붙이면 어디로 간다? 영이다. 이거 참인 거 알고 있죠? 그쵸? 취직했으면 이력서는 통과했겠지. 다시 문제 보는 시선 길러드립니다. 급수가 어디로 수렴했어?
영,
십으로 수렴했지. 이거 좋아하는 숫자 쓸 거야, 선생님이. 선생님이 사를 좋아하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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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막 이렇게 써놓을 거예요. 알았지? 어쨌든 수렴했다는 것만 인지시킬 거고요. 그러면 이력서 데리고 올게요. 시그마 오른쪽 거 싹 다 데리고 와. 따라와! 라고 하면은요. 에이엔 마이너스 뭐라고 쓸 수 있어? 이엔 플러스 삼분의 육엔 마이너스 일이죠. 이걸 무슨 서라고 해요? 현재까지 이거 뭐예요? 이력서. 그치? 얘 무슨 증 해야 돼?
검증.
오, 똑똑해. 검증해야 되니까 여기다 뭐 붙이면 돼요?
Limit.
Limit 붙이면 돼요. 이거 통과했다는 거는 어디로 갔다는 거야, 이게?
영.
영으로 갔다는 겁니다. 이거까지만 딱 할 줄 알면 됩니다. 이건 근데 막상 또 이상한 쉬운 문제 풀 때 못 푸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됐지? 그럼 이거 호준이가 잘 구하는 거죠. 호준아 뭐야 이거?
도 삼.
삼이죠. 그럼 얘 어디 없겠어?
삼.
빙고. Limit an은 어디로 간다? 삼으로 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an은 영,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an은 영 이러면 망하겠죠? 그러지 말고. 또 얘가 영인데 또 얘가 삼이라고 하는 애 없죠? <laughs> 없을 거야. 그지? 저 에이엔과 이 에이는 다른 거야. 그래서 얘는 그냥 개념 하나 적어준 거고. 되죠? 된 거 맞지? 끝내볼까? 네, 끝내볼게요. 보시면은요. 자, 이거 구하면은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누구 무시할 거예요? 이거 무시할 거고 누구 무시할 거야? 이거 무시할 거죠. 그럼 답 뭐예요? 에이엔이죠. 그죠? Limit 에이엔인 거네. 그럼 답 뭡니까? <laughs> 삼 장착 끝. 됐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이건 여러분.
이건 문제가 없죠. Limit 에스엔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면은요. 이거 값은 이렇게 쓸 수 있을 텐데 수렴한다면 수렴했으니까 답이 있었겠죠. 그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뭐 한다면? 수렴한다면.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얘는 문제가 없어. 급수가 뭐렴 했어요? 수렴했죠. 그러면 이력서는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죠. 이력서 데리고 올까요? 이력서야 이력서야 넌 누구니? 라고 했더니만 내가 이력서다 라고 하겠지. 떼따와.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에스엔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육엔 마이너스 오가 이력서라고 쓸 수가 있겠지요? 거기에 뭘 붙이면 영이라고요? Limit를 붙이면 영 나와야 돼. 그게 뭐야? 이력서 검증된 겁니다. 동의하시는 거 맞지? 취직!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이력서 통과. 그래가지고 얘가 극한값이 뭐야? 이거 호준이가 잘하는? 삼이니까 이거 뭐로 가겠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에스엔은 뭐라고 쓰면 됩니까? 삼이라고 쓰겠죠? 자, 삼 초 만에 풀리, 삼 초 만에 지나갑니다. 삼 초 만에 지나갑니다. 잘 봐. 급수를 구하는 방법은요. 이력서를 통과한 상태에서요. 일 단계 부분합을 구한다. 이 단계 거기에 limit거든요. 급수를 구하는 방법은요. 이력서를 통과한 상태에서 일 단계 부분합을 구한다. 이 단계 거기에 limit거든요. 일 단계 부분합을 구한다. 거기에 limit인데 일 단계 부분합 구한 다음에 거기에 limit를 붙였더니만 삼으로 수렴했네요. 그래갖고 이거를 또 다시 이렇게 말해도 돼요. 또 다른 급수가 삼으로 수렴했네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얘를 에스엔을 시그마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엘 아이 엠 잘 보세요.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예요? n까지 에이케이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삼으로 수렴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그마 오른쪽 거가 무슨 서? 이력서죠. 에이엔이라고 바꿀게요. 케이엔. 그러면 여기다 limit 붙이면 어디로 간다고요?
영으로 간다고요. 너무 빨랐죠? 다시요. 부분합을 구한다. 거기에 limit를 붙이면 급수라고 하거든요. 급수가 삼으로 수렴했네? 이 급수 말고! 에스엔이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인데 부분합이잖아. 부분합에다 limit 붙였죠? 거기에 삼으로 수렴했죠? 그죠? 그러면 급수가 수렴했다는 거는 이력서를 통과했다는 건데 이력서의 위치는 시그마 오른쪽 건데 얘 시그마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잖아. 노란색이 얘잖아. 이게 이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력서잖아. 영으로 간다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영이고요. 얘는 삼 해가지고 답은 삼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방금 전에 선생님 이, 방금 전에 센스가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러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에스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잘못 말했죠? 에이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어마무시한 식 알고 있죠? 그러면은요, 여기다 limit를 붙이면은요, limit를 붙이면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에이엔이라고 쓸 수 있는데 limit 에스엔이라고 쓸 수 있고요. limit 뭐라고 쓸 수 있어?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어머나, 얘가 어디로 갔어요? 제주도 삼으로 갔습니다. 그럼 얘는 삼으로 갔지? 얘도 어디로 가요? 삼으로 가죠. 그래갖고 영 이러셔도 될 것 같고요. 알았죠? 두 가지 풀이법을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됐죠? 지금 이해 안 된 데 있어요? 이게 어디로 갔다고? 삼으로 가면은 얘도 어디로 가겠어요? 삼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삼 빼기 삼은 몇이다? 영. 이래가지고 영 이렇게 하셔도 된다고 말한 겁니다. 이해됐죠? 이거는 뭐예요? 그냥 센스! 급수가 수렴했네? 에이엔도 영이었겠네. 이래도 되고요. 얘 일이냐고 물어봤거든요. 얘가 일이냐? 참이야? 거짓이야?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얘가 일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거든요. 시그마는 선형성 때문에 시그마가 이렇게 분배되는 것처럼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시그마 뭐라고 쓸 수 있어? 에이엔 빼기 시그마 뭐라고 쓸 수 있어? 비엔이라고 써도 됩니까? 네. 써도 됩니까? 응. 써도 돼요? 오냐? 이렇게 되겠지? 그래가지고 얘가 몇이에요? 어디로 간다고 돼 있어 문제에서?
일,
삼이라고 된다고. <laughs> 빼기 얘 몇이야?
이,
이. 그러니까 답 몇이야? 일. 이렇게 됩니다. 됐지? <laughs> 잘했어, 준아? 어, 나 암산 왕이네? 너 잘 하고 있는 거 맞지?
네, 네.
어, 불안했어, 방금 전에. 니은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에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비엔의 제곱은 어디로 갈까요? 옵니까? 라고 물어봤죠? 뭐라고요? 옵니까? 라고 물어봤죠? 근데 얘는 시그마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이력서에 관한 문제거든요. 시그마 없으니까 무슨 서?
이력서.
정훈아! limit an은 어디로 가? 어, 빨라. 왜냐면 급수가 뭐였어요? 수렴했으니까 limit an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영 이렇게 갈 수 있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됐죠? 희영아! 급수가 이로 수렴했다! 이력서 bn은 어디로 가요?
영. 잘했어요. limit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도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고 얘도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니까 이거 어디로 가요? 영 제곱은 영. 이거 어디로 가요? 영. 그러니까 몇이라고 써야 돼요? 영입니다. 근데 문제에선 오라고 해놨으니까 거짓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하네요. 디귿 봐볼까요? 급수가 수렴하냐고 물어봤지. 급수가 수렴하냐고 물어봤지. 급수가 수렴하냐고 물어본 거면 취직할 수 있냐라고 물어본 거지. 취직할 수 있는지 이력서 데리고 올게요. 나 뭐 데리고 온다고요? 이력서 데리고 온다고요. 들어보면 별거 아니에요. 이력서 데리고 왔어. 그러면 비엔 플러스 이라고 쓸 거고요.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쓸 거거든요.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이력서 검증합니다. 여기다 뭐 붙일 겁니까? L, I, M 붙이겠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랬을 때 limit 붙이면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니까 얘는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 이로 가고 일로 가니까 몇 분의 몇입니까? 이분의 일이죠. 얘 이력서 패스했어? 탈락했어? 탈락. 탈락했으면 취직했겠어? 못했, 못했겠어요? 못했겠죠. 아이고 잘못했어. 너무 크게 했어요. 응. 그래갖고 탈락. 취직한다 못한다? 못한다. 발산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되는 거 맞죠? 그래가지고 나 지난 시간에 그거 적어, 적어줬니? 시그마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an은 영 이거 다 적어줬니? 세 가지? 지난 적어줬어? 기억 안 나? 필기한 거 한번 봐봐. 이거 적어줬나 봐보세요. 시그마 에이엔이 수렴이면
안 했어요.
안 했어? 바로 나오네. limit 너가 필기 안 한 거 아니지?
몰라요.
몰라요. 영이다. 자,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얘 취직했으면 이력서 통과했습니다. 맞아요?
네.
참 이렇게 됩니다. 다 적어놓고 마지막 쉬는 시간을 가집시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에이엔은 영이 아니면 이면 limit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자, 읽어보세요. 정훈아, 이거 뭐야? 뭐야? 읽어봐.
에이엔이 영이면 통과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력서 통과가 안 되죠. 그러니까 탈락했으면 취직 뭐야? 발산 수렴.
발사.
잘했어요. 발산이다. 참. 됐어요. 삼 번입니다. 애들이 이 번까지는 잘 알고 있어요. 대부분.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에이엔이 영이면 이거는 참거짓 문제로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면 자 어떻게 되냐면은요. 급수는 지금 이력서 통과한 거예요? 탈락한 거예요?
통과.
통과. 그러면 급수도 당연히 뭐 하겠습니까? 수렴? 하겠죠? 참!
거짓.
거짓입니다. 알았죠? 왜 선생님 왜 거짓이에요? 이력서 통과했는데. 생각해보세요. 이력서는 통과했지만 면접에서 통과했을지 떨어졌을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래갖고 얘는 수렴인지 발산인지 알아요? 몰라요? 발산인지 모르고 해봐야 압니다. 해봐야 안다. 뭘 해봐야 알아요? <clears throat> 면접. 뭘 해봐야 됩니까? 일 단계 에스엔을 구한다. 이 단계 거기에 limit. 이렇게 해가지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일, 이, 삼 번 잘 정리해 두시면 되고요. 잠깐 쉬었다가 등비급수 가겠습니다. 쉬삼.